하나 둘. 예, 지금 재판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했던 변론 재판 잘 마치고 우리 변호사님과 민경욱 대표님 나오십니다. 예, 어, 다음 재판이 잡혔습니다. 일단 말씀 들어, 말, 나오시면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변호사님과 대표님, 우리 응원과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셔서 오늘 재판 그 결과에 대해서 좀 많이 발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민경욱 의원님 지금 어, 민경욱 의원님 지금 나오시고요.
네, 민 대표님.
그다음에 어, 많은 변호사님도 이렇게 나오십니다. 아, 박정희 변호사님도 계시고. 아, 예.
자, 기다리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몇 분은 이제 들어와서 이제 상황을 보셨고요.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어,
네?
한 시간 반 정도, 어, 재판이 열렸습니다. 어, 천대엽 대법관, 조재연 대법관이 아마 주심, 주심 재판장 역할을 했고요. 어, 천대엽 대법관이 그 서류를 지금 우리들이 서면을, 어, 쭉 낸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검토한 바를 어, 오랫동안 설명을 했습니다. 설명을 한 것 중에 뭐 이게 변호사분들 몇 분이 오셔서 말씀을 해 주실 거고, 어, 그렇지만, 어, 중요한 거는, 어, 재검표, 재재검표를 얘기를 했었죠. 삼백 표에 대해서 재재검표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대법원에서 대법관들은, 아, 그걸 직권으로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지금 뭐 스물세, 스물세 시간 동안 대법관 세 분이 계셨고 우리들 변호사만 열네 명, 저쪽 변호사들, 저쪽에 선관위 직원들, 우리 참관인들, 대법원, 아, 직원 뭐 육칠십여 명, 어, 이런 분들이 스물세 시간 동안 눈이 빠져라고 본 그 상황에 대해서 부정선, 아, 저 삼백 표가 잘못 세졌다고 얘기하는 것, 그것은 표현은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그건 가소로운 일이다. 아, 그런, 그, 그런 입장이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백 표에 대해서는, 아, 지금 단계로는 그걸 셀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대로 요청을 했습니다. 아, 부정선거를 가리는데 삼백 표가 지금 나온 그 자체로 끝입니다. 끝이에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무슨 요만큼의, 어, 뭐 의혹이 있다, 잘못했다 이런 얘기 나오지 않게 다시 한번 세라. 예, 다시 한번 세라 이런, 어, 저 주장을 우리가 이제 얘기를, 어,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양쪽 모두 다시 셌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대법원의 지금까지의 그 결과, 어, 지금까지의 그 판단 내용이 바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는 예납금과 관련된 얘기였습니다. 감정을 하는데, 어, 그 돈이 필요한, 감정료가 필요한데 감정료를 너희들이 안 내고 있지. 어? 이러면 이제 재판 못해. 그래서 이제 못한다고 얘기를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얘기했습니다. 지금 감정료는 돈이 없어서 안 내는 게 아니다. 이 감정을 제대로 사-, 된 사람에게 제대로 된 방법으로, 어, 지금 맡기는 건지 거기에 대한 확인이 필요했기 때문에 우리가 있었, 어, 그, 그리고 있었던 것이다. 돈이 필요하다면 바로 내겠다. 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전에 이 과정으로 보면, 어, 천대엽 대법관께서 얘기를, 천대엽 대법관이 얘기를 하-, 했고, 어, 다음에 우리 그, 저, 우리한테, 어, 어, 기회가 주어져서 권오용 변호사께서 대표 변호사의 자격으로 얘기를 하셨고, 어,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어, 저 모두 발언 비슷한 발언을 했습니다. 발언을 했고, 어, 그 다음에 또 박주현 변호사, 우리 도태우 변호사 이런 분들이 우리 쪽의 의견을 매우 이제 강력하게 피력을 했습니다. 여기 계신, 어, 그 유튜버들 또 같이 참관하러 들어가셨던 분들이 모두 보셨을 겁니다. 그 와중에 하도 이자들이 그 하는 일이 같지 않으니까, 어, 우리 방청석에서 여러분들께서 소리를 지르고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 헛소리 나올 때마다 소리를 지르시고 거기 있는 뭐 그 청경들의, 어, 지적도 받고 그랬습니다. 나중에는 우리 천대엽, 어, 우리 저 천대엽 우리 애국지사께서 아, 천, 어, 천씨라서 그렇구나. 천창용, 천, <laughs> 천대엽이 끌려 나온 건 아니고 <laughs> 우리 천창용 씨가, 어, 거기에 대해서 또 조작하려고 너희들이 그걸 못 잡, 어, 어, 저 투표지 분류기를 다시 쓰려고 하느냐 그렇게 소리를 지고 쳐, 쳤어요. 그랬더니 거기는 직원들 한 대여섯 명, 예닐곱 명이 들어와서 들어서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그 과정에 옷이 다 찢어지고 좀 다치고 그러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예, 그, 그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우리 쪽에서 이제 변호사분들, 현성산 변호사, 구상진 변호사님, 아, 이런 분들, 어, 말씀을 하셨고요. 어, 그런 다음에, 어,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천삼백만 원 때문에, 아, 이, 뭐, 그걸 핑계로 해서 이걸 뭐 그만둔다든가 이런 얘기가 되면 안 되니까 바로 내겠다. 예, 그 지금 과정에 문제가 있을까봐 걱정이 됐는데 그게 아니고, 어, 뭐 그런 걸 문제 삼는다면 바로 내겠다는 얘기를 해서 오 분간 휴정이 있었고, 휴정 끝에 십일월 며칠입니까? 십일월 십구일 오전 열 시에 감정과 관련한, 어, 감정인, 어, 신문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어, 감정하는 사람들을, 감정인을 데리고 와서 어떤 점을 감정하는 것이, 아, 필요하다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의 주장을 확실히 이제 펼 수 있게 됐습니다. 이 가만히 보니까 이 돈 핑계로 해서 끊어질 뻔했던 이, 어, 재판 과정이 이제 다시 바로 다음 일정이 잡히는, 어, 그런, 어, 결과를 이제 가져왔습니다. 어, 저는 저대로 대법관들이 어, 이 부정선거에 대한 판결을 늦추는 것이 얼마나 큰 우리 민주주의의 큰 아, 저 걸림돌이 되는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중에 그 원고는 제가 있으니까 아, 원고는 있으니까 예, 원고를 제가 여러분께 이제 저 어, 소개를 다 이렇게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변호사분들 계시니 우리 도태우 변호사님 계시나? 예, 도 변호사님 와, 오셔서 예, 법률적인 어, 어, 관점에서 어떤 말씀들이 있었는지 간략하게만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하신 우리 도태우, 현성삼, 우리 또 구상진, 우리 박주현, 어, 다음에 심규철 변호사님, 제가 또 빼놓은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권오용 변호사님하고요. 정말 고생들 하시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요한 내용은 어, 민경욱 대표님께서 다 말씀하셨고요. 그 오늘 특히 구상진 변호사님, 그 헌변 대표십니다. 그래서 원로 변호사로 참석하셔서 예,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오늘 많은 사람들의 그 예상과 달리 마치 최종 변론 기일을 여는 듯한 분위기로 시작해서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랬는데 어, 결국 그 구상진 헌변 대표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 많은 원로 변호사님들, 법조인들이 이 사건을 아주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고 있다. 그런데 그분들의 그 판단으로는 이것이 아직 그 충분한 사실 주장 입증이 성숙해서 판결을 내릴 만한 그 상황에 이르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 당연하죠. 감정도 안 되었지 않습니까? 이상 투표지들에 대한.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이제 지적을 명확히 하고, 그래서 향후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입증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러나 만일 선거 무효 판결을 내릴 그런 심정으로 계시면 바로 판결해 달라. 네, 그렇게 그것은 네, 다들 많은 변호사님도 변론하신 것입니다. 우리 뜻도 그렇죠? 네, 이미 선거 무효 판결을 내릴 만한 어, 증거도 있지 않느냐 그렇게 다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게 아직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다면은 그러면 아직 우리는 감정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있고 오히려 감정되어야 될 것들을 자꾸 축소하거나 정당한 방법을 자꾸 왜곡하거나 이런 부분, 지금도 그런 넘어야 될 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여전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것이 모든 지금 선거소송의 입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더욱 꼼꼼히 진실을 반드시 은폐하는 것이 아니라 밝히는 재판이 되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변호사분들 혹시 말씀 더 해주실, 예, 박주현 변호사.
네, 반갑습니다. 박지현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 대법원에 옵니다. 어, 저는 뭐 많은 변호사님들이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 초, 처음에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삼 일오 부정선거 얘기를 했습니다. 삼 일오 부정선거가 밝혀진 것은 정권 교체 이후다. 이천육십 년, 아니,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날 삼 일오 부정선거가 있었고, 그리고 이천, 아니, 천구백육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삼 일오 부정선거 관련자 처벌에 관한 소급 특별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일오 부정선거와 관련된 범죄자들이 사형을 당하고 교수형을 당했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그 속에 있는 말을 다른 말을 통해서 말을 했습니다.
멋져요, 멋져.
정말 중요한 판결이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살리는 판결입니다. 그런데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은 국민들이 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알게 되었고 또 많은 정치인들도 이제 알지만 말을 못할 뿐이고 정말 그 진실은 더 이상 덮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한 뭐 소급 입법이나 처벌에 대한 특별법 등이 밝혀지면 이에 대해서 재판을 지연하거나 재판을 묵인하거나 조서를 누락하거나 조서를 변경하거나 얼렁뚱땅 재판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한 처벌이 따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무서움을 우리는 이 땅의 법을 집행하는 자, 법을 판결하는 자에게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 평범한 진리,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우리는 잊지 않고 있고 저들도 잊지 않고 있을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대가가 그들을 덮치지 않도록 더 이상은 이런 지연된 정의, 그리고 일부러 재판을 묵인하거나 방기하려고 하는 이런 엉터리 재판 진행은 없기를 바라고, 어, 점점 더 많은 진실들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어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이제 선거 명부에 대한 열람 등사가 됐고 또 추가적인 증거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부정선거를 미리 외치던 분들에 대한, 어, 변호를 제가 했는데 그 재판에서도, 음, 우리 검찰과 그 재판장에 대해서 부정선거가 명백한데 빨리 공소 취소를 하거나, 어, 아니면은, 어, 이 증인할 때 그 선관위 직원들이 오히려 증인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위증죄로 고발당하거나 처벌될 수 있다라는 점을 오히려 강조를 했습니다. 진실은 우리 편이기 때문에, 정의는 우리의 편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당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정의와 진실의 힘을 믿고 끝까지 대한민국 주권을 찾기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 이쯤에서 오늘 좀 점심시간도 되고 여러분들 식사도 안 하셨을 테니까 아, 이쯤에서 어, 재판 어, 결과에 대한 어, 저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식사 잘 하시고요. 오늘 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벌써 오십육 일째 단식 농성을 하는 우리 애국 동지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 해치지 않도록 아, 건강 아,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그 재판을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해주시면.
음. 아, 오늘 재판은 이제 변론 기일이라고요.
네.
어, 재판에서 이제 어, 그 원래 현장에서 이제 변론이 가장 중심이거든요. 어, 그동안 우리가 서면은 많이 써내고 증거 신청도 하고 증거물도 제출하지만, 어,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걸 이제 법원에서 공식적으로 제출하는 절차, 또 의견을 진술하는 절차가 변론 기일이고, 그래서 그동안 이제 그 천대엽 대법관님이 이제 주심 대법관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동안 재판 과정이 쭉 있어 온 것을 전부 정리해 주셨고, 육이팔 검증기일 결과에 대해서도 정리해 주셨고, 앞으로 재판 진행이 어떻게 될 것이고, 대법원에서 어떤 점을 어, 중점으로 판단해서 이제 판결을 해 주실 것인지 미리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변호인들은 이제 저를 비롯해 가지고 어, 우리 음, 박주현 변호사, 도태우 변호사, 현성삼 변호사, 어, 그리고 어, 또 구상진 변호사님하고 또 어, 신규철 변호사, 이런 분들은, 신규철 변호사님은 원로 변호사들도 같이 현장에 오셨고요. 어, 어, 그렇게 해서 다 돌아가면서 이제, 어, 의견을 이제 제시를 했고, 우리 미리 다 준비한 대로 이제 의견을 나눠서 우리의 역할을 분담해서 제시를 했고, 이제 요지는 이 선거는 드러난 증거가 법에 위반된 위법한 선거가 일어났기 때문에 무효다. 특히 그 투표지에다가 바코드 찍으라 그랬는데 큐알코드 찍은 거는 이건 너무 명백해서 대법원에서 그걸 유효로 하면 이건 사실 법이 안, 법과 재판이 그거는 사실에 따라서 행해지는 게 아니라서 그 부분 아마 대법원도 아주 신중, 심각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실 겁니다. 근데 그, 그 내용은 지난 대통령 선거에도 사용됐고, 지난 그 어, 또 지방자치, 전국 지방자치 선거 이거에 의해서 사용돼서 그걸 무효로 판결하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행정재판에 있어서 사전 판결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무효지만 지난 건 할 수 없다. 뭐 이런 판결, 그러니까 일부만 이렇게 무효 처리하는 이런 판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아마 대법관들이 충분히 고려해가지고 앞으로는 안 된다. 어, 지금 이번 선거도 안 되고 앞으로는 안 된다. 이렇게 판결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큐알코드 사용한 사전투표 전 무효로 되면 이 선거 결과가 완전히 바뀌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조작된 점, 또 투표지가 특별히 그 뭐죠, 완전히 바뀐 현상들, 현장에 실제로 촬영된 개표장의 투표지, 어, 또 보관된 투표지하고 지금 새로 어, 저기 선관위에서 이게 투표지다 하고 제시한 건 전부 새로 제작된 걸로 어, 보는 것이 거의 그거는 상식적인 수준인데, 그런 부분까지 이제 과연 대법원에서 어, 뭔가 이제 인지는 알고는 계시는 거거든요.
네.
알고 계시고 이걸 이제 판결을 어떻게 하실지는 이제 대법관님들이 양심과 또 법률에 따라서 지혜롭게 판단하실 걸로 기대합니다.
그 앞으로 재판 일정, 이 사건에 대한 재판 일정이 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 십일월 십구일 날 이제 감정을 위한 어, 변론 기일이 또 있기로 했거든요.
네.
그날 감정인, 이제 우리가 투표지가 이건 잘못됐다. 이건 사전투표는 엡손 프린터로, 잉크젯 프린터로 프린트하는데 이건 전체가 다 뭐 인쇄돼 가지고 재단된 투표지고, 그리고 너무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왔다.
음,
이런 점에 대해서 백이십삼 매의 투표지를 우리 감정하려고 보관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 비용을 이천 몇백만 원을 우리가 예납을 하면 이제 감정을 진행하겠다고 하셨고, 우리는 일주일 안에 비용을 예납을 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어, 십일월 십구일 날 이제 감정인 불러가지고 우리 의견도 듣고 이제 감정할 내용에 대해서 의견 청취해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이제 감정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그 사이에 또 계속 우리가 주장한 서면이라든 증거물은 낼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어, 아마 대법원에서 진행하는 거 봐서는 이제 빨리 대통령 선거 전에 판결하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 그 변호, 죄송합니다. 저도 아- 짧게 변호사님의 한, 중에 한 분이 마지막 저도 들어갔었는데 마지막에 어, 오늘 판결을 내려고 끝내려고 하신 게 아니냐 그런 좀 의구심이 들어서 그러면서 의견을 내셨거든요. 처음에 삼백 표가 더 나온 것도 당락에 영향을 안 준다고 시, 그렇게 시작하고, 그래서 저는 혹시 그런 뭐, 뭐, 어, 그렇게 느끼셨나요? 오늘 예, 예, 예.
어, 전 사실은 그런 단계가 아니라서 그렇게 사전에 그렇게 예측하진 않았는데 오늘 진행된 거 보니까 약간 대법관께서는 일단 우리가 감정료를 예납을 안 하고 감정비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너무 잘못됐다. 그리고 감정할 내용도 우리가 추가로 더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피고 쪽에서는 또 어, 관내 사전투표 새로 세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정리를 하셨잖아요. 이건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어, 안 하고 이제 관내 사전투표지 삼백 매 증가된 것도 그냥 자체적으로 판단하겠다.
그리고 감정에 대해서는 비용을 예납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원칙이다. 그렇게 하셨으니까 뭐 더 할 거 없으면 우리가 그동안 주장한 내용들 정리해가지고 판단하면 되, 되니까 결심할 수도 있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게 이제 막아진 게 감정을 진행하는 거였고, 저도 이제 지나고 나니까 그런 판단이 서거든요.
음. 네. 감사합니다.